안녕하세요, 미노측기입니다. 오늘은 TOPCON GM 시리즈와 SOKKIA IM 시리즈 데이터 받는 법과 엑셀 파일과 CAD 파일로 변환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광파기의 전원을 켜시고 관리 모드에서 작업, 작업 선택, 목록에서 저장하시고자 하는 폴더의 잡을 선택합니다. 다시 관측 모드를 선택하시고 1페이지에 좌표를 선택합니다. 자세한 좌표 측정 방법은 제 영상 소끼아 좌표 측정 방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체 설치를 선택하시고 방위각 세팅을 합니다. 관측을 선택하고 PT란에 내가 저장할 좌표의 번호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좌표점 시준 후에 측정, 저장하시려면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 작업이 번거롭거나 빠른 저장을 원하시면 자동 저장을 눌러 측정과 동시에 저장을 시켜줍니다. 참고로 화살표 아래를 눌러 코드를 선택해 주시면 CAD 파일 변환 시 같은 코드끼리는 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측정이 끝나셨으면 USB 메모리 드라이브를 삽입합니다. 초기 화면으로 나가셔서 USB를 선택해 줍니다. S타입을 선택하시고 데이터 저장, 엔터를 누르셔서 아웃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OK. 파일 이름은 바꾸셔도 되고 나중에 PC에서 바꾸셔도 됩니다. 굳이 안 바꾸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OK 하시면 바로 USB에 저장이 됩니다. 이제 PC에서 USB 드라이브를 연결하시고 소끼아 프로그램 PowerMagic을 실행합니다. PowerMagic은 저희사 미노측기 홈페이지나 소끼아 코리아 홈페이지에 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새 프로젝트를 선택해서 저장할 작업을 만들어주세요.
데이터에서 Total Station을 선택합니다. 파일 형식을 SDR33으로 선택하시고 측량 파일 열기를 선택해서 USB 드라이버에 있는 저장한 파일을 열어줍니다. 내보내기에서 엑셀 파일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엑셀 파일이 열리고 여기서 필요하신 부분만 편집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파워매직에서 도면 작성을 선택하시고 필요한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선택해 줍니다. 도면이 열리면 파일을 선택하고 DXF 파일, DXF 파일 저장을 누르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저장한 이름을 확인하시고 저장을 눌러주시게 되면 CAD 파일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측설할 좌표를 엑셀 파일로 저장해서 광파기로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